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세븐나이츠 투 미궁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실 조금 난리가 났죠. 요거를 과연 어떻게 처리할지에 대해서 여러 가지 좀 뭐 이렇게 의견도 분분하고 지금 이제 여기 운영진들도 정신을 못 차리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 제대로 된 공지를 못 올리고 있는데 결론부터 이야기해드리자면 저는 진행을 했습니다. 이게 이제 봤더니 저번 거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내일 업데이트되는 미궁이라고 한다면은 되게 심플하죠. 내일 업데이트될 게 미리 이제 적용이 된 거니까 그대로 그냥 뭐, 어, 오늘 거 그대로 해가지고 이제 뭐 진행을 하면 되는 건데, 이게 하필 차원의 시련 미궁 자체가 저번 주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제 공지에서도 그렇게 나옵니다. 정기점검 일정이 변경되어 시련의 미궁 콘텐츠도 일정이 변경되었으나 남은 시간과 상관없이 이제 시련의 미궁 콘텐츠가 초기화되어 다시 입장을 할 수 있게 되었다라고 이제 공지가 올라왔어요. 이후에는 공지가 없습니다, 참고로. 근데 아무튼 간에 이렇게 이제 제대로 된 관리를 하지 않다 보니까 이게 재오픈되었고, 그러니까 저번 주께 재오픈이 되었고, 지금처럼 이렇게 다시 진행을 할 수 있게끔 되었어요. 그래서 뭐 저 포함 뭐 많은 분들이 하셔서, 안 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안 하신 분들도 계시지만 하신 분들도 분명히 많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하시게 되면 보상을 다 받을 수가 있습니다. 저도 깜짝 놀랐어요. 이거 설마 보상 다 받을 수 있나 그랬는데 보상을 다 받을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상 이거 뭐 아무튼 간에 미궁 보상이 나쁜 것도 아니고, 그리고 뭐 자기네들 열어놨는데 저희가 안 할 이유는 없잖아요, 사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했는데, 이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는 아무튼 간에 이게 저번 주 거 미궁이 다시 재오픈이 된 거기 때문에 이거를 처리하는 과정이 조금 운영진 입장에서는 머리가 아플 것 같아요. 왜냐면 내일 다시 이제 새로운 그 미궁이 이제 오픈이 되는데, 이러면은 이중으로 보상을 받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거 한 사람도 오늘 또 받고 내일 거 이제 업데이트가 되면 내일 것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면 이중으로 보상을 받게 되는 거라 가지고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과연 어떻게 처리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거를 뭐 가장 좋게 처리하는 방법은 첫 번째로는 지금 이제 오픈된 거를 그냥 연장을 하는 거죠. 밑에도 이제, 어, 어떻게 보면은 초기화까지 남은 시간 이렇게 되어 있긴 한데, 이거를 연장해가지고 일주일 연장해가지고 그냥 다음 주에 끝나는 걸로 해서 그냥 오늘 한 사람과 그리고 내일에도 상관없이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하거나, 아니면은 뭐 이제 빨리 공지를 올려서 오늘 거 그냥 하세요라고 해서 요거 이제 보상 받고 내일 새로운 업데이트가 되면은 그것까지 해서 보상을 이중으로 받으세요라고 하는 게 어떻게 보면은 하신 분들 입장에서는 가장 뭐 베스트일 수는 있겠죠. 보상을 두 번 받게 되는 거니까. 근데 이게 이제 오늘 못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 입장에서는 오늘 차 거를 보상을 못 받게 될 수도 있어서 그러면 또 문제가 생길 수는 있거든요. 이게 공평한 거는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공지를 빨리 올려야 되는데 공지를 안 올리고 있어요.
아니면은 뭐 이렇게 두 가지로 분류를 해서, 이거 미궁도 이제 뭐 잘 아시겠지만 이제 가끔 이제 하드 모드가 나오잖아요. 조금 더 더 어려운 모드. 그래서 요 이제 차원의 시련 미궁 그대로 둬서 일주일 연장시키고, 그리고 이제 하나 더 내일 업데이트 되는 걸 또 별도로 이제 메뉴로 만들어서 두 가지를 동시에 할 수 있게끔. 그러면 뭐 아무튼 간에 오늘 뭐 마무리 짓지 않더라도 이제 계속해서 이제 뭐 일주일 동안 진행할 수 있는 거면서도 뭐 어떻게 보면은 새로운 것도 미궁하니까 보상을 또 이중으로 받을 수가 있는 거니까, 이중으로 보상받게 되면 뭐 누구든지 그거 자체적으로는 뭐 환영을 할 수가 있는 거니까. 근데 최악은 <laughs> 이제 요거 오늘 하신 것들 다 왜 회수한다고 하고, 그리고 내일 다시 오픈한다고 하면 이게 이제 회수 작업이 무척이나 좀 까다로워요. 왜냐면 이게 이제 상자도 있고 상자깡 해가지고 나온 뭐 물품들도 있고 그 로그들을 다 조사를 해야 되는데 그게 만만치가 않거든요. 시간적인 부분으로 세나투가 뭐 망했다고 하지만 여전히 많은 분들이 즐기고 있고 그 많은 분들의 로그를 다 뒤지기가 쉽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처리하기가 난감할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지금 공지를 <laughs> 계속, 계속 주구장창 안 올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미궁을 해버렸는데 이게 어떻게 될지는 좀 봐야 될 것 같기는 해요. 아무튼 간에 이렇게 좀 미궁 버그가 일어나가 돼가지고 저는 이제 아무튼 간에 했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려고 이제 한 거고, 요걸 어떻게 또 처리하는지가 또 관건이라서 관련돼서 또 이제 어떻게 처리가 되는지 보고, 어, 이슈가 있으면 다시 한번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이 시간에 이렇게 이제 미궁 버그가 이제 버그라기보다는 재오픈이 되어서 이야기해봤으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